전 세계 각국의 도시의 랜드마크가 된 유명한 박물관들. 우리나라의 수도 서울 역시 2000년 전 백제가 건국하면서 도읍으로 삼았던 유구한 역사 도시입니다.
오랜 서울의 역사와 국가사적과 귀중한 문화유산들을 지키기 위해 건립된 이곳. 바로 한성백제박물관인데요. 오늘 우리가 찾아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2021년 신입사원 한수빈입니다.
저도 21년 신입사원 박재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저희는 지금 올림픽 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저희 회사가 시공한 박물관이 있다고 합니다. 혹시 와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올림픽공원은 몇 번 와봤는데 여기에 박물관이 있는지는 몰랐어요.
저희가 힌트를 드릴게요. 바로 여기 있는 몽촌토성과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바로
한성백제박물관 출발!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저희가 2021년에 입사를 했잖아요.
저희 아직 입사한 지 4개월 차밖에 안 됐어요.
근데 이 한성백제박물관은 2010년에 준공한 건물이라고 해요. 그러다 서울에서 대홍수가 나서 풍납토성의 성벽이 붕괴됐고 이 한성백제 유물들이 발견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네, 저희가 방금 출발했던 저 몽촌토성이 그 풍납토성과 함께 주목받기 시작한 곳인데요. 아주 소중한 유산이 되었다고 해요.
공부 많이 하셨는데요?
<laughs>
박물관 들어와 보니까 좀 다른 박물관들이랑은 색다른 느낌을 좀 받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기도 그렇고 여기도 보면 박물관 내부로 들어오는 빛이 굉장히 신비로운 게 마치 백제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백제 사람들의 주거 특징을 보면 겉으로 봐서는 그 크기를 가늠할 수 없다고 해요. 겉에서 보면은 별로 크지 않은데 내부 공간을 굉장히 넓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건물이라고 합니다.
아, 진짜 신기하네요.
한성백제박물관은 홀을 두 개의 층으로 오픈하여 시각적 개방감을 부여하고 풍부한 양의 빛을 로비 공간에 끌어들여 생기 넘치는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이 성벽은 풍납동 토성의 단면을 실제 크기로 볼 수 있게 가져와서 복원을 한 것인데요. 발굴할 당시에 성벽 단면을 얇게 채취해서 그것을 있는 그대로 가져왔다고 해요. 정말 이 크기도 그렇고 정말 백제인들의 우수한 토목 기술을 확인할 수 있는 소중한 유적입니다.
모양이랑 크기까지 유사하다니 그건 진짜 신기한데요?
정말 신기하죠?
백제인의 수준 높은 유물 천여 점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풍납토성, 몽촌토성 등 한성백제 유적지에서 발견된 유물이 전시돼 있어 백제의 첫 도읍지로서 500년간 지속된 한성시대를 이해할 수 있는 역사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백제의 문화를 한번 둘러봤는데요. 정말 섬세하기도 하고 정말 웅장하기도 하고 대단한 것 같아요.
저도 다양한 유물들을 볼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외부로 한번 나가볼까요?
좋아요.
몽촌토성을 중심으로 역사적 유적지이기 때문에 주변의 언덕과 나무의 키를 넘지 않는 자연 친화적 공간으로 설계했습니다.
또한 몽촌토성과 같이 백제의 공간을 감싸도록 설계했습니다. 백제 사람들은 해양활동을 활발히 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박물관을 멀리서 자세히 보면 배가 바다 위 풍랑으로 흔들리는 듯한 형상을 느낄 수 있고, 지붕에 있는 유리는 마치 돛이 펼쳐진 자태를 뽐내듯 박물관 외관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입면은 백제토성을 모티브로 겹겹이 쌓여있는 토층의 켜를 패턴으로 구성하여 성벽의 절곡면을 형상화하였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포스코건설에서 시공한 한성백제박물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최근 가족들끼리 갈 곳이 마땅치가 않은데 아이들이나 학생들이 있는 가족들은 이곳 한성백제박물관에 오셔서 역사 공부도 하고 힐링도 하면 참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멋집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
보물찾기 이기니까 기분 너무 좋아요.
커피도 공짜로 마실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와, 여기 경치 진짜 좋다.
이건 카메라로 담으셔야 할 것 같은데요? 고요한 백제의 흔적을 통해 잃어버린 기억을 깨우다.
섬세함과 화려함, 온화함이 깃든 백제의 찬란한 문화.
깊이 잠들어 있는 백제토성의 발자취를 거꾸로 되짚어보는 시간.
거꾸로 되짚어보는 시간.
이곳 한성백제박물관은 SBS 대표 예능 프로그램인 런닝맨의 촬영 장소이기도 했는데요.
오.
오, 대박.
이왕 촬영하러 왔으니까 간단한 게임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사전에 보물을 하나 숨겨놓았는데요. 오늘 진행을 맡은 신입사원 두 분과 함께 열심히 지켜봐 주시는 홍보 직원 두 분의 대결을 준비했습니다.
대결이면 뭐 걸고 하나요?
커피 좋습니다.
한성백제박물관의 외부 길을 따라서 보물을 먼저 찾는 팀이 승리입니다. 진 팀은 시원한 커피를 쏘는 걸로 하시죠.
바로 가면 되는 건가요? 어딨지? 거기 있어?
아니?
찾고 싶어. 여기 가볼래? 있을 것 같지 않아, 이런데? 힌트 주세요.
힌트요? 눈에 생각보다 띄는 곳에 있어요.
가지고 계신 거 아니죠?
아, 나도 지금 생각했는데. 어디 있는 거지? 아닌데.
힌트 하나 드리자면은 방금 지나쳤어요.
뭐야? 아, 뭐야! 헐!
찾았다! 고이왕이다, 고이왕! 예!
저희 찾았어요.
예!
하나 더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리고 저쪽에 가면은 있어요.
여기 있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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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예!
아, 저기 다 찾았다.
복화 꺼내야 돼?
커피 사주시나요?
법화로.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